<laughs> 아니, 이게 뭔 병력이요? 어디서 났어 다. 됐죠? 일단 이렇게 챙기고, 애들 능력치 오른 것 같은데? 포람 데미지 별 의미가 없고, 포람 사용시 데미지 증가? 이걸로 해. 말탄 상태에서 어차피 그거잖아. 어차피 한방 컷이잖아, 포람이. 아, 우리 애들 능력치 진짜 좋다. 포로 성에다 두면은 포로를 주둔군으로 흡수합니다. 항복 받아요. 물론 이 Improved Garrisons라는 더 나은 주둔지 모드가 있어서 가능한 거긴 한데, 아닌가? 1.6 버전 와서도 모드 없이도 포로 전환 하든가 주둔군으로. 암튼 그래서 포로 넣어놓습니다. 주둔군으로 흡수해서 쓰려고. 잠깐 대기하죠. 여기서 우리 애들 병력 좀 보충을 하고. 일단 프라벤트 공성 중인데 저거 못 뚫을 텐데. 뚫을 수가 있는 게 아닌데. 일단 가죠. 온가르드 뺏겼죠 또. 아까 그 600군단한테 뺏겼나 본데. 프라벤트 블란디아가 뚫을 수 있을 만큼의 병력이 아닌데. 아직도 제대로 공성 안 들어갔지 얘네. 그죠? 안 되니까 지금 투석질하고 있는 거지. 프라벤트가 아무리 주둔군이 128짜리라고 해도 주둔군 500짜리 도시를 공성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거 애들 이 병력 다 갈릴 거예요. 죽어야지. 이거 또 포로파리 해야겠다.
어차피 쟤네들이 공성 중인데 울려나? 안 울려나? 안 우는 것 같은데 그냥 진영만 바꾸는 것 같죠?
Whoa!
어떻게 할 거야? 울 거야, 안 울 거야, 저거?
Arrow and move! Archers! Forward!
나도 물 건너가기는 싫고, 나도 물 건너가기는 싫은디?
Archers! Move! Horse archers! Forward! Riders! Forward!
아니야, 쟤네 어디로 가냐?
Infantry! Forward! And shields up! Yeah! Bowmen! Move! Yeah!
오호라. 그 언덕에 자리를 잡으시겠다.
Infantry! Move! Move! Forward! Move! Mountain archer! Move! Bowmen! Move! Forward! Forward! Move! Move! Horsemen! Move! Soldier! Forward! Move! Forward! Move! Move!
얘들아, 사거리 닿냐? 이 정도면? 더 가까이 가야 돼? 바타니아 피어노는 닿는 것 같은데 딴 애들이 좀 안 닿는 것 같은데?
Infantry forward! Forward! Move! Mounted up! Move! Forward! Forward!
이쪽에서 기병 노릴 수 있지, 너네?
Horse up! Move! Yeah!
그렇지, 그렇지. 기병 써야지, 기병. 그렇지. 좋아. 기병 빼나요? 빼나요?
자, 인내심이 떨어지죠? 인내심 싸움인데 이거 먼저 움직이는 쪽이 지는 건디. 전력이 엇비슷할 때는 먼저 들어가는 쪽이 지는 거요. 오실? 오실? 어떻게 오실? 들어오실? 쟤네 궁병 많은데 들어올만 한데. 그래도 블란디아 특등사 쓰면 딜 좀 나오거든요. 아, 결국 인내심이 바닥을 치고 공기병 빼야지.
Mounted up! Form a line! Follow me! Horse archers! Move! Move!
굳이 그거 방패벽을 뚫고 들어와야겠니? 굳이? 아, 기병대 돌격하겠다 이거? 아무 의미 없는 돌격이죠 이거. 본대가 따라 붙었을 때 돌격 박아줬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
Forward! Footmen forward! And form a shield wall! And kill them up and attack! Attack! Footmen! Line formation!
궁병도 돌격. 쟤네 <clears throat> 물을 건너오면 안 됐었죠. 물 건너오면은 건너와서 나를 밀어낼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밀어내면 뒤로 빠져야 되는데 물 때문에 또 배수의 진이죠. 그러면 결국 여기서 궁병들 도망 못 가고 다 소탕 당하고.
그나마 기병들도 물에서는 쪽수 싸움이죠. 어차피 너도 기동력 떨어지고 나도 기동력 떨어지면 쪽수 싸움이다 이 말이지. 병목, 병목. 아, 이거 개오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직도 보병 60마리가 남았어? 잡았쥬? 이러면 프라벤트도 주둔군이 프라벤트가 120달이면은 한 200 이상으로 끌어올려주긴 해야겠다. 포로 좀 잡아다 넣어줘야겠네. 71% 전이품. 다 풀어주죠? 애들 관계도 다 박살이 나 있네. 왜 이렇게 됐지? 현상금 사냥꾼 때문에 그런가? 아, 이거 또 한참 줄여줘야 되네. 됐다.
가자, 들어가자. 포로부터 다 팔아버리고, tier 낮은 건 싹 다 팔아버리고, 3tier는 다 팔아버리고. 자, 여기서 이런 거, 용병 이런 거 필요 없어. 됐다. 너무 많어, 너무 많아. 일단 넣어주고 auto trade 하고 잠시 대기. 상황 좀 보죠. 일단 옥스알 도로 가져오긴 해야겠죠. 옥스알 도로 가져와야 되고, 옹가르드 성 다시 뺏어 와야 되고. 여기 그냥 sand troop 할게요. 코마타사 또 애기 나왔다고 나왔던 것 같은데? 이걸 애기를 또 낳네. 코마타사 몇째죠? 우리 남동생 애기 너무 많이 낳는 거 아닌가? 일단 여기 세이브. 남동생 한 4명 낳지 않았었나? 5명 낳았었나? 이거 많이 낳았었는데 또 애기를 낳았다고?
다섯째를 낳았군요. 아직 37? 더 나올 수 있어, 더 나올 수 있어. 5명 낳았네. <laughs> 거의 내 급인데? 나도 자녀가 지금 5이거든요, 자녀가. 우리 친형이 조금, 아이가 조금 적을 뿐이야. 셋밖에 못 낳았어. 내가 계속 데리고 다니는데도. 어디요? 프라벤트 포위? 무조건 빠따니아다. 어허, 바타니아 병력이 너무 빠르게 돌아오는데? 잠깐만. 게다가 정예병력이고. 한 살짝 지켜보고. 와, 얘 능력치 봐. 미쳤다. 얘 누구냐, 너? 전술 올려주죠. 이거 이길 순 있는데, 병력이 쉴 틈이 없네. 빨리 끊어주자. <clears throat> 근데 얘네 병력 너무 빨리 모아오니까 포로로 잡아서 조금 가둬놔야 할 듯?
Yeah!
내가 선공이라서 또 안 올려나? 어떻게 되죠? 안 오나요?
Follow me!
아, 내가 선공이라 안 오네. 공병이득을 봐야 하는 부분인가?
And forward! Forward! Move! Archers! Move! Loose formation!
저 위에 자리를 잡는다고?
Go!
아, 되게 애매한데 위치 잡는다, 쟤.
Infantry, move! Forward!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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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Archers!
어디에다 자리 잡은 거야? 원래 이쪽 절벽이랑 저쪽 절벽이랑 같이 마주보면서 싸우거든요? 근데 엄한 데로 빠졌네.
Infantry! Move!
아, 시야 별론데.
Archers! Forward! Horse archers! Ah! Move!
아, 왜 숲으로 들어갔어? 아무리 숲의 민족이라지만
Foot forward!
사람이 밝은 곳으로 나와야지.
Foot form a wall! Yeah! Infantry, move! Move it! Forward! Move! Move it! Horse archers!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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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nfantry forward! Forward! Move! Forward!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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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Move! Mounted archers! Forward! Cavalry! Forward! Move!
이러면 이득이죠. 쟤네들이 뭐 완벽하게 숨은 것도 아니고 아, 누가 나 headshot 쏘냐, 누가. 이 와중에 나 때리는 거 뭐야. 진짜 이 와중에 몇 마리는 나한테 저격 꽂는 것 같아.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시야가 안 좋나? 앞으로 좀 더 내려갈까? 아, 결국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뭐나요? 나도 활 쏠까?
아, 공병 다 밀어 넣네. 기병 돌격 봐가지고
Infantry, kill them all!
기병들 제대로 훑고 들어갔죠?
Hold fire! Mount fire!
공기병도 돌격 봐가지고 공병 돌격 칼 뽑아. 얘네들 붙어왔어. 또 저기 병목 미쳤죠? 바로 순삭. 쟤네 분명 700다리 아니었나? 빨리 정리해라. 나 내려서 애들 때리는 것도 귀찮다 이제. 그 와중에 나한테 달려오는 거 봐. 이거 봐. 은근슬쩍 옆에 와서 때리죠? 와, 진짜 역겹다 이거. 저 몇 명 안 남은 보병조차도 도망가는 게 아니라 나한테 갖다 붙이는 거 봐. 그거 한 대 나 때리려고. 나 어떻게든 눕히려고. 영주만 딴다고 게임이 끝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지? 나중 가서 영주 따이면은 끝나는 걸로 바뀌려나? 의도를 모르겠네. 저렇게 영주를 노리는 의도를. 물론 영주가 누우면 사기저하의 여러가지 전술적 페널티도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거든요, 이 전투에서. 어쨌든 직접 통솔이 가능하다면 대타로 어차피 해서 통솔이 가능하면 어쨌든 뭐 일단 다 풀어주죠. 아, 귀찮다. 얘네 잡아서 일일이 감옥에다 넣는 것도 귀찮다. 풀어주고. 여기 집 앞이었나? 포로 다 먹어. 최대 5천까지밖에 못 먹는데 아이템을 잠깐만, 너무 많아. 일단 다 먹고 버리는 게 낫겠다. 방어구에서 같이 딴 것부터 날려버리죠. 해서 5천 맞추면 되죠. 이렇게 됐죠? 아, 싸우면서 전리품으로 말 챙기다 보면 많이 생깁니다. 이속 페널티요? <clears throat> 말 많으면 이속 페널티 생기죠. 근데 지금 가축 페널티 없는 거 보니까 아직 없나 본데. 여기 민병대 충분하지 않나? 민병대는 충분해. 관계시설로 바꿔. 이속 페널티가 붙긴 붙어요. 말이든 뭐든 가축으로 판정되는 게 많으면 페널티가 붙는데, 문제는 내가 평상시에 보병? 보병대, 공병대들? 그러니까 말 타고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 퍽을 해놓으면 걔네들이 이제 이동할 때는 말을 타고 이동하기 하는 판정이라 그 이상으로 말을 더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페널티가 붙기 시작하는데, 약간 좀 계산하기가 조금 애매하고 복잡하긴 한데, 그냥 대충 보면서 적절히 너무 많다 페널티 붙는다 싶으면 갖다 팔고, 안 붙는다 하면 계속 모으고 뭐 이러면 돼. 이러는 중이라. 뭐 없죠. 이속 페널티 안 붙는 것 같죠 지금. 강행군 플러스가 붙네. 강행군 하면 디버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확실히 이거 오더 하향 먹은 것 같아. 비싼 거 잘 안 뜨죠? 아, 이거 부상이 빨리 회복돼야 되는데 너무 많다. 100단위 이하로 줄어들질 않네. 군단 전투가 계속 열리니까. 옹가르드성 공성 걸렸으니까 빨리 가서 빼줘야겠다. 못 버틸 수도 있고. 옹가르드 워낙 수비병이 적었으니까. 너무 아하, 아하, 이거 블란디아한테는 뭐 손해본 건 없죠. 우생성까지 내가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뭐야, 왜 쉼없이 전투야? 아, 왜 끊임없이 선전포고야? 미친 게임아. 내가 하고 싶을 때 전쟁하고 싶다고. 왜 나는 선택권이 없어? 왜 니들 맘대로 맨날 전쟁이야, 왜? 진짜 쉴 틈이 없긴 하네요, 이거 <laughs> 게임이. 쉴 틈 없이 전쟁을 강요하긴 하네. 옥살 원래 내 거였는데 먹어야죠. 이거 도로 가져와야죠. 빠따니아가 뺏어간 거니까. 아, 여기 공성투가 어디 갔어? 공성탑 안에 있나? 어디 있지?